이번 시간에는 입사 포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자소서 항목 중 가장 쓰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실제로 우리는 입사 후 생활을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단 입사 후 포부는 직무 분석이 우선이에요. 회사도 그만큼 알아보고 와. 그렇게 포부를 얘기해봐. 이런 거기 때문에 일단 직무 분석까지 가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 과정은 따로 개설하도록 하고, 이번 시간에는 입사 포부를 어떻게 쓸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 제가 제시하는 방법은 현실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잘 모르기 때문에 이상적으로 두루뭉술하게 풀어가는 과정이 많거든요. 그럼 현실성 있게 어떻게 쓰는가 한번 보죠. 자, 농협에 입사하여 본인이 하고 싶은 업무와 그로 인해 달성하고자 하는 바를 쓰시오. 볼게요. 농부님들 부자 되세요. 확실히 소제목을 보니까 목적이 분명한 것 같아요. 농부들에게 뭔가 혜택을 줄 수 있는 농협인이 되고 싶나 봐요. 어렸을 적부터 부모님과 함께 밭농사를 경험했던 탓인지 유통 판매가 없는 생산의 아픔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품이 아닌 과일을 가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그냥 땅에 파묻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자, 일단 이유로 왜 내가 이런 포부를 갖게 되었는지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네요. 농협이 소비자와 생산자 사이에서 훌륭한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세워주고 있고요, 기업을. 그래서 실제로 일을 배우려 남원 농협 유통센터에서 유통비 판매 담당 계약직 사원으로 일했었습니다. 일을 하면서 가장 필요하다고 느꼈던 건 농산물 산지 유통에서 유통과정을 단순화시켜 생산자에게는 적절한 가격 보장을, 소비자에게는 신선하고 질 좋은 제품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농자재 사업 지원 파트에서 먼저 일하고 싶습니다. 생산물이 우수하다면 따로 마케팅 비용이 들어갈 걱정 없이 원활한 유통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우스 건설 비용, 비료 공급, 유류비 지원 등 현장에서 가장 필요한 공급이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고객의 소리를 듣는 농협인이 되고 싶습니다. 명확하게 제시한 것 같아요. 내가 이 일을 하고 싶게 된 이유가 이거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계획으로 이렇게 포부를 세워서 일을 진행하고 싶다 얘기를 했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국내에서 최초로 시행한 금융물류 사업의 한 파트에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정기물류와 비정기물류 서비스를 학습하여 금융점포별로 중복으로 수행되는 업무를 물류의 관점에서 접근하여 핵심 역량 극대화에 이바지하고 싶습니다. 비용 및 인원에 대한 절감 등 경쟁 업체들 사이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먼저 아이디어를 내고 먼저 실천하고 싶습니다. 아까 전 문단까지만 하더라도 너무 자기 생각만, 자기가 겪었던 경험 해결만을 위한 포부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뒷부분에 보니까 회사의 비전을 위한 포부도 같이 제시해주고 있어요. 끝에서 마무리를 잘 지어준 것 같아요.
하나 더 볼게요. SK 입사 후 어떤 일을 하고 싶으며 이를 위해 본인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십시오. SK D&D네요. 자, SK형 재무회계 전문가. 입사 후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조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두괄식으로 결론을 먼저 냈네요. 대학에서 재무제표를 가지고 기업의 처한 상황을 분석하고 경영전략과 재무 건전성 확보를 위한 방안을 수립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실제로 이 이론이 회사 재무제표에 어떻게 실리고 회사 전반에 걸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구조 파악에 힘쓰고 싶습니다. 2년 정도 경험이 쌓이면 tax adjustment와 같은 실무 지식을 쌓으며 재무 포트폴리오를 따로 만들어 TP 수립에도 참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싶습니다. 자, 어떤 세무 지식을 쌓겠다. 그리고 2년이면 짧다면 짧고 긴다면 긴데 거기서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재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겠다고 그런 포부도 같이 밝혀줬네요. 5년 후 기회가 된다면 회계 업무 수행을 하면서 배웠던 원가 분석 세무 지식들을 가지고 강사 활동을 병행하고 싶습니다. 온전한 배움보다 가르치는 과정이 더 지식 스펙트럼을 넓힐 기회임을 알기에 교육과정을 거치며 지속적으로 변하는 회계 세무 영역에서 더 새롭고 더 효율적인 능률의 작업 방식을 산출하고 싶습니다. 강사 활동만까지만 봤다면 본인의 어떤 자기개발적인 측면만 봤겠지만 거기서 선후배들과 함께 팀워크로 회사를 위한 아이디어를 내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잘 조화롭게 하려는 노력이 좀 보여요. 개인과 회사에. 최종 꿈은 재무회계 전문가입니다. EVA, EBITDA 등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SK 나름의 capital structure를 만들고 싶습니다. SK D&D에서의 재무 역량이 곧 세계를 대표하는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SK에서의 전문가가 세계적 전문가다. 그래서 여기가 먼저 최고가 될 수 있도록 만들겠다. 내가 있는 곳이 최고에 있는 회사가 있는 곳이다. 그래서 같이 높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결론도 잘 내려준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제안하고 싶은 방법은 회사의 비전과 나의 비전 방향이 같아야 돼요. 나의 비전은 여기고 회사의 비전은 여기라면 올바른 화합을 낼 수가 없겠죠. 예시를 보죠. 자, 대한항공 입사 후 포부네요. 여기 지원 동기도 같이 나왔네요. 반짝하지 않고 빛나겠습니다. 자, excellent한 승무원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excellent한 승무원이 되겠습니다부터 승무원을 위한 과정이었습니다가 지원 동기 같고요. HSK 5급을 취득하였습니다. 응급구조사 자격을 따기도 하였습니다. 까지가 준비 과정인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입사 후 포부 같아요. 입사 후에는 일단 1년 동안 국내에서 교육과정을 제대로 이수하고 고객이 찾기 전에 찾아가는 서비스 마인드와 태도를 갖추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서비스 아카데미 교육 후 국제선을 타게 된다면 하늘 위 관광 가이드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세계 각국의 문화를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5년 후에는 캐빈 매니저가 되어 더욱더 많은 책임을 가지고 비행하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최종 꿈은 대한항공 서비스 강사입니다. 승무원 선배님들도 대단하신데 그 교육을 담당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 늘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3년 이상 경력자에게 주어지는 기회고 그 기회 또한 쟁취하기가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불꽃처럼 반짝하는 열정이 아니라 빛처럼 영원한 열정으로 최종 목표까지 날아보겠습니다. 사실 입사 후 포부 자소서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지원 동기랑 같이 썼기 때문에. 근데 이 짧은 글 안에서도 승무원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고 몇 년에 걸쳐 어떤 교육, 그리고 국내선을 타는 기간, 국제선을 타는 기간, 그리고 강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도 많이 했고 정보를 알아보려고 노력도 많이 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제 자기 열정까지 포부를 밝혀준 거. 열정은 기본인 거 아시죠? 신입은. 하나 더 볼까요? SK 입사가 어떤 일을 하고 싶으며 이를 위해 본인이 무엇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하십시오. 자, 비메모리 디딤돌 볼게요. 비메모리 분야의 디딤돌이 되고 싶다 이런 내용 같은데, 자, 전공 수업에서 반도체 재료의 성장 및 증착, 금속 및 산화물 증착, 초진공 장비 및 측정법 등 전반적인 공정을 배웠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보니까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내가 어떻게 준비해왔다, 어떤 공부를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이러면서 가장 저에게 큰 배움은 문제 해결 능력이었습니다. 부품에 흥미 생겨 당황했을 때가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다행히 현장의 선배들은 칩을 교환하거나 RPM을 조절하는 등 침착하게 일을 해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드 조절을 어떻게 하고 미세하지만 올바른 공구 선택이 가져오는 결과가 크게 다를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이쪽 전공에서 할 수 있는 단어들을 얘기하면서 아, 확실하게 이런 경험을 했었구나 라고 신빙성을 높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준비된 부분, 여기서부터가 입사 후 포부를 얘기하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입사 후 포부를 보죠. 올해 반도체 산업의 슈퍼사이클의 둔화에 따라 단기적으로는 재고관리와 발주 축소로 비상경영에 돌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반도체 메모리 수급 환경은 공급에 의해 결정되겠지만 2018년 공급 증가율을 D램 20%, 낸드 플래시 35%로 예상하는 만큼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의 제 역할을 공고히 하고 싶습니다.
현재 SK하이닉스 시스템 IC가 중국에서 합작사를 세우고 파운드리 생산을 시작함을 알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 과정에서 어느 정도 노하우가 쌓이고 5년 후에는 주력 제품인 200mm 웨이퍼 아날로그 반도체 공정에 직접 참여하여 비메모리 분야에 있어서 한국이 또 SK하이닉스가 세계 정점을 서는데 힘찬 디딤돌이 되고 싶습니다. 자, 지금 SK하이닉스가 처한 상황을 정확히 분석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거기서 내가 어떤 역할을 차지하고 싶다. 그리고 주력 제품까지 많이 조사해 본 티가 나요. 그리고 그거를 결론에 잘 지어서 내가 거기서 디딤돌이 되겠다라고 마무리를 잘 지어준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입사 후 포부를 쓰면 되겠고, 나는 그래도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 틀 3개 정도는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직무에 필요한 역량 기본적으로 알아야겠죠. 입사 후 포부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직무 역량은 나의 계획, 직무와 연관된 거면 좋겠죠. 해당 산업의 비전, 이 비전이 나의 계획과 맞아 떨어질 때 더 금상첨화겠죠. 예를 보죠. 자, 영업관리 지원 영업기획에서 직무에 필요한 역량은 대인관계력, 리더십, 분석력이 되겠네요. 그래서 직무와 연관된 나의 계획은 초기에는 사업운영 노하우를 배우고, 중기에는 SKU 운영과 레이아웃 구성에 참여를 하고, 장기적으로는 세계적 스토어 컨설턴트가 되고 싶다. 그리고 해당 산업의 비전을 보니까 편의점 업계는 다각화된 소비계층 및 소비자 트렌드에 맞춰 다양하게 변신하고 있고, 주택가에서는 생활 밀착형 점포로서 1차 상품의 구색을 강화한 편의점, 도심지에서는 커피 및 카운터, FF 등을 취급하는 새로운 컨셉 편의점을 출점, BGF 리테일은 트렌드를 반영하여 입지별, 지역별 점포 포맷을 다양하게 개발하고 있다. 또한 업계 최초 해외 진출로 사업의 세계적 확장을 도모하고 있다. 라고 썼네요. 이걸 글로 바꾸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죠. Let me make a trend. 제가 트렌드를 만들겠습니다. 라고 시작하고 있네요. 당찬 포부네요. 저는 사실 지금의 BGF 리테일보다 미래의 BGF 리테일이 더 기대가 됩니다. 외형 성장이 아니라 기존 가맹점 수익 확대에 초점을 맞춘 행보 때문입니다. 주택가에서는 생활, 죄송합니다. 주택가에서는 생활 밀착형 점포로서 1차 상품의 구색을 강화하고 도심지에서는 커피 및 카운터, FF 등을 취급하는 등의 판매 서비스뿐만 아니라 택배, 금융 등의 첨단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작지만 큰 공간 그 운영 노하우를 먼저 배우고 싶습니다.
이게 단기 목표인가 봐요. 운영 노하우를 먼저 배우는 게. 입사 후 신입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일의 완숙함이 아니라 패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며 그렇게 남는 시간을 실무 공부로 채우겠습니다. CU가 갖고 있는 고객과 매출 등의 빅데이터를 연구하여 고객 만족과 더 나은 수익 창출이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겠습니다. 또한 경험을 쌓기 위해 CU에서 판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상권에 따른 편의점 매출이 너무 궁금했었는데 실제로 SKU 운영과 레이아웃 구성에 참여하면서 매점 운영에 필요한 노하우를 배우고 활용하겠습니다. 실제로 CU에서 판매 아르바이트를 했었고 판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알지 못했던 그 궁금한 부분이 있었는데 일을 하면서 알아보고 싶고 그 이외에 빅데이터도 내가 연구를 해보고 싶다. 그래서 단기 목표를 얘기하는 것 중기 전이네요. 그래서 아까 단기 목표를 얘기한 거에 붙여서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특수입지에 맞는 새로운 형태의 매장을 개발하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현재 원스톱 쇼핑이 가능한 휴식 공간형, 식사 공간형 등의 편의점뿐만 아니라 스터디존이나 파우더존처럼 새로운 문화생활 공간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아이디어를 보태고 싶습니다. 또한 아마존고에서 물건을 훔치는 실험에서 훔친 줄 알았던 물건이 이미 계산된 걸 보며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미 시작된 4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AI와 사람이 공존할 수 있는 윈윈 전략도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그쵸. 이 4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우리 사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찾겠다. 그리고 지금 새로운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이 문화공간, 편의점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더 연구하고 공부하겠다는 걸로 이제 중기적 목표를 잡았네요. BGF 리테일이 2017년 7월 업계 최초로 해외 사업 진출까지 성공했음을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몽골에 국한되어 있지만 가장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알기에 소통 매개체인 언어 공부도 열심히 진행 중입니다. 현재 오픽 IH 레벨을 획득하였고 비즈니스 영어 회화 능력 향상을 위해 하루 1시간 이상 1대1로 화상영어로 공부 중입니다. 전세계 소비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생활이 되는 공간, 말 그대로 최고의 편의를 제공할 수 있는 스토어 컨설턴트가 되고 있습니다. 21세기 한국형 CVS가 세계형 CVS가 될 수 있도록 트렌드를 만드는 마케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외 사업까지 진출을 했는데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어서 일단 오픽 레벨은 땄고 비즈니스 회화까지 익혀서 세계적 인재가 되고 싶다. 그리고 그 세계적 인재가 되는 데 있어서 한국형 모델이 세계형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힘써 역량을 갖고 나겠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네요.
입사 후 포부 작성 팁을 제가 일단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여기 추가로 이걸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마찬가지 이제 정리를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아까도 말했지만 자소서는 직무 파악이 최우선인데 그 항목들 중에서도 입사 후 포부가 직무를 가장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아는 방법은 현직자를 만나서 묻는 것이 가장 좋지만 혹시 여의치 않다면 포털 검색 사이트나 아니면 홈페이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회사에 직접 전화를 해서 알아보는 방법이 가장 정확해요. 그리고 누구나 최고의 상황을 만들겠다고 했는데 계획도 없고 대책도 없다면 차별성이 없겠죠. 그래서 그것까지 제시할 수 있는 지원자가 되어라. 그리고 보통 회사 홈페이지에서 회사의 큰 비전과 그림을 볼 수 있는데 10년 후기 때문에 적어도 10년 후까지는 계획을 세워보고 아까 말했지만 개인과 회사가 나아갈 방향이 같아야 된다 그랬죠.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 회사와 함께 가고자 하는 지원자임을 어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그래서 묻어놔야 돼요. 그리고 창의적 인재를 선호하는 회사라면 관련 사업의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순종적 인재를 더 선호하는 회사라면 지금 회사가 추진하는 비전에 초점을 맞춰서 글을 쓸 때 더 점수가 높아요. 그래서 요거까지 참고해서 글을 쓰면 좋을 것 같고요. 완성도가 더욱더 높은 글을 쓸 수 있도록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